거기엔 건설 못해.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붙여야 하지 않겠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누가 또 화난 거지?
옳든 그르든.
광물이 부족해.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앞서 정체불명의 적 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이제 남은 시간은 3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누가 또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난 배신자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 정말 피곤하고. 훈련은 이 총 바라보. 난 배신자가 아니야.
군단은 그 자체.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공격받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캐리의 기지를 동맹이 공격받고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더 건설해.
이 총 바. 나?
대지 파괴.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이 총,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뭐 시키면 해야지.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기관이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전쟁에 민간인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황제 폐하 뒤에 계신.
자리는 없다.
침착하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나의 자치령, 옳든 그르든. 이 총파. 나? 확실해?
거기엔 건설 못해.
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보급고가 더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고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베스핀 가스가 없어.
누가 또 화난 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위치에 화력을 집중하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채널 고정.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업그레이드 끝.
불온하고 은폐하고 도사리는 자들입니다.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이제 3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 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불만 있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또 지진이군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놈들 발밑의 땅을 방사능에 오염시켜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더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긴급 뉴스입니다. 용암 도룡뇽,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사방에 적이다.
이 업그레이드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누가 또 화난 거지?
일꾼 하나가 당하면서 화물을 떨어뜨렸습니다.
있잖아.
아, 안타깝군요. 네, 물론 일꾼의 희생 역시 잊지 말아야겠죠.
이건 비인간적이야. 누가 또 화난 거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사방에 적이다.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난 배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한테 불만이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훈련은 이 총 바라버릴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모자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난 피할 수 없다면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것이다.
즐겨라.
어마무시하고.
훈련은 됐다고. 나한테 불만이다. 알아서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놈들을 발사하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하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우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아, 정말 피곤.
거기엔 건설 못해.
이 총 바라버릴.
에너지가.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 총 바라버릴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거긴 건설 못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건 비인간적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나한테 불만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하게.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25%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벤트를 뚫고 나오면서 캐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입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구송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사방에 적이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오염된 강타
좋았어.
이건 비인간적이야.
사용 개시.
나? 확실해? 이 총 바라버릴까?
이건 비인간적이야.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형님 나가시 피할 수 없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건 비인간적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알아서 하라고. 남 황제님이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명령 대기.
가서 도와줘.
모두
거기엔 건설 못해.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끝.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17대 1도 계속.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있잖아.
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도 흉포한 무기다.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제 배쇄진을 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좋았어.
아, 정말 피곤하군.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있어.
오늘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이건 비인간적이야.
나? 확실해? 오늘
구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누가 또 화난 거지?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놈들을 말살하라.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나? 확실해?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내 지휘하에서는 언제나 승리한다.